무거워? 어? 이거 하고 싶어? 이거 하고 싶어요? 뭐가? 선물 아빠가 사줬지?
어디?
토다 해야지. 토다. 이거 해줘? 뜯어줘? 뜯어주세요 해봐. 너 말을 잘 들어야 할 수 있어. 알았어?
네.
말 잘 들을 거야?
네.
아빠한테 대답 먼저 해.
네.
말 잘 들을 거야?
네. 아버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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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버지. 야.
보자. 이건 어떻게 뜯나요? 보자.
보자. 나 먼저.
가만히 있어.
와.
가만히 있어. 아빠 뜯고 있잖아.
아기, 아기.
자, 이거 누가 버리고 올래?
김보.
쌤이가 버리고 와.
김보미.
봄이가 버리고 와. 그럼 봄이 먼저 할 수 있게 해줄게.
아니야.
봄이가 이거 버리러 왔으니까 봄이 먼저 열 거야. 봄이가 여는 거야.
아니야, 내가 먼저 나.
그래, 네가 쓰레기를 버렸어야지. 짜잔!
와우.
우와, 뭐가 많이 들어있네.
와, 이거 봐라.
동그라미도 있고,
아. 또 이것도 있네.
세모도 있고,
이것도 있고. 자.
아저씨도 있고. 짜잔!
자. 내가 뭐 만들지 잘 봐봐.
뭘 만들 수 있을까?
아.
이렇게 해서
먼저.
줘봐, 공. 공 어디 있어? 이거 봐. 슝 이렇게 나오지? 슝. 아이고.
나도 하고 싶어 이거. 거기 먼저 공 꺼냈다고.
공 하나 더 있잖아. 공 하나 더 꺼내줘.
없다고 또 공, 어떻게.
공 거기 있잖아. 이거 봐, 봄아. 공을 여기다 넣으면은 봐봐. 슝. 여기다 넣으면 이리 나온다? 슝. 꼬리.
아니, 여기 있어.
여기다가 공을 넣어봐. 공을 여기 넣어보라고, 봄아.
오!
슝.
오!
더 길게 만들어 볼까?
아, 이. 그냥. 두가 치원?
여기다가 넣어봐, 공.
나.
슝. 이리 나오지.
아빠, 나도 여기 아빠 세운 거 해볼까?
여기다 넣으면은 슝 이리 나오지.
세워볼게.
세우면 안 돼. 여기 그러면 세우면은 이렇게 눕혀가지고 하는 거지. 여기다가 거기 넣어봐. 슝 이렇게. 슝.
나도. 와우. 아빠 엄청 빨라. 이 공이.
더 높게 만들어 볼게, 아빠가.
응?
공 넣어봐. 슝.
오!
슝.
재밌다고 공이 했어.
이거 빠졌다. 자, 거기다 공을 넣어봐, 쌤아. 아빠가 만든 거에다.
어디?
여기다가 공을 넣어보라야지. 거기다 공을 다 밑에 넣어버렸어?
네.
여기다 넣어봐. 자, 공을 넣으면은 슝.
어디로 내려왔어?
아, 이거 연결해보자. 보면 비켜봐.
공을 넣어봐, 여기다. 어휴, 무너졌다.
와, 내가 다행히 팔로 받쳐준 거야. 이거.
공이 들어갑니다. 슝.
내
와.
공이 또 들어갑니다. 공 어디 있어? 공을 다 밑에다 놨어.
아빠.
자, 공이 또 들어갑니다. 이게 넣어봐, 쌤이가. 어디로 나갈까요? 공을 넣으면은 거기 말고 여기다 넣어야지. 슝! 따라당!
안 돼. 오. 안 돼.
바람을 불어야 돼, 바람을.
응?
다시 공을 하나 더 넣어봐. 그러면 내려가니까.
자, 아, 안에 무겁게 들어있구나.
슝!
우와, 두 개나 있다.
두 개, 토다. 우와, 다.
오.
우와.
공 넣어봐. 슝, 슝, 슝.
뚱뚱, 뚱뚱.
공 또 없어?
엄마.
넣어봐.
땅. 엄마 그거 내가 넣을 거야. 너도.
자.
뚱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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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
김봄.
뭐.